최근 더트롯쇼에 빈예서가 출연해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 드디어 빈예서의 무대를 방송에서 볼 수 있게 된 팬분들의 관심이 쏠리고 그 관심은 방송 후 유튜브에 올라온 빈예서의 더트롯쇼 무대가 조회수로 증명이 되었는데요. 빈예서는 더트롯쇼 신곡 맛집 코너에 나와 맘마미아를 열창했고 정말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었는데 귀여운 율동이 첨가된 맘마미아는 빈예서의 발랄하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와 잘 맞아 떨어져서 커다란 흥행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부 팬분들이 빈예서의 더트롯쇼 맘마미아 무대에 더더욱 감격한 이유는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빈예서의 방송 출연이 불투명하다, 가능성이 낮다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분위기였지요. 빈예서가 미스트롯3 준결승전에서 탈락하고 탈락에 대해서도 정말 말이 많았었는데 그 어떤 출연자보다 든든한 팬층을 가지고 있던 빈예서는 미스트롯 경연 내내 8주 동안 총 5번이나 시청자 투표에서 1등을 했지만 결국 준결승전에서는 그동안 누적 시청자 투표 점수가 반영되지 않았고 거기에 더해 마스터들의 이해할 수 없는 평가와 점수로 결국 빈예서는 탑7에 올라가지 못한 건데요. 이때 크게 화가 난 일부 시청자들은 처음부터 미스트롯3 우승자를 정해둔 게 아니었냐, 마스터 인맥과 밀어주기로 빈예서가 억울하게 탈락한 것 같다는 의견을 쏟아놓으며 미스트롯3 제작진과 마스터단을 비판했는데 이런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그 무엇보다 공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논란이 생겼을 때 아무런 의혹 없이 해명하는 게 중요한데 미스트롯 제작진 측에서는 어떻게 나왔나요? 아무런 해명 없이 그대로 빈예서를 탈락시키고 프로그램 초반부터 장윤정 픽이라는 의혹이 있었던 정서주가 결과적으로 우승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서 빈예서의 든든한 팬층을 끌어오고 싶었던 건지 제작진 측에서는 방송 종영 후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는데 빈예서에게 참가를 권유했는데요. 빈예서는 그 요구를 거절했고 이후 다들 아시다시피 미스트롯 갈라쇼와 미스터로또 프로그램, 그러니까 TV조선에서 하는 트로트 예능의 빈예서의 출연이 취소되었고 이때 정말 많은 분들이 분노를 했죠. 빈예서 없이 시작된 미스트롯 갈라쇼에 차라리 탑7 멤버들만 데리고 했으면 논란이 지금보다는 적었을 텐데 그 어떤 출연자보다 화제였던 빈예서를 빼놓았으면서 다른 탈락자들을 화제의 출연자라는 이유로 출연시켰는데요. 빈예서가 빠진 자리에 들어온 화제의 출연자 중 하나가 바로 염유리입니다. 염유리는 특히 우승자인 정서주의 가장 친한 친구라는 타이틀로 갈라쇼에 출연해 정서주 제대로 홍보했는데요. 염유리는 정서주에 대해 오디션에서 같은 부서로 처음 만났을 때 조용하고 얌전해서 친해질 수 있을까 싶었던 첫인상을 회상하며 정서주는 실제로 애교와 개인기도 많다고 전했는데요. 더해서 정서주는 염유리 말을 증명하듯 짱구 성대모사와 독특한 복화술 등 다양한 개인기로 숨겨진 반전 매력을 알리기도 했죠.
또한 염유리는 미스트롯3 탑7의 전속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비스타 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맺기도 했는데 비스타 컴퍼니는 염유리가 아쉽게 탑7에 진입하지 못했지만 가수로서 염유리 가능성과 재능을 높게 샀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염유리는 소중한 인연을 시작으로 더 많은 팬 여러분과 인사드리고 소통하고 싶다. 앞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린다는 말을 남겼죠. 일부 대중들의 반응은 미스트롯3에서 대놓고 정서주 밀어주던 제작진 측에서 이제는 정서주 절친 염유리를 대놓고 밀어주나 이런 격한 반응을 보였는데 빈예서만 억울하게 되었다는 반응과 함께 시작된 미스트롯 갈라쇼이지만 결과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다들 아시죠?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첫 화 방송 시청률이 10% 되지 않는 참담한 결과가 나왔고 2화, 3화, 4화 진행이 될수록 시청률은 더더욱 떨어지고 대중들의 관심도 받지 못했는데요. 반면 빈예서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대신 단독 팬미팅을 개최했고 빈예서의 팬미팅은 전석 매진에 더해 서서 보는 팬들까지 생길 만큼 크게 흥행을 하게 되었는데 그 결과 빈예서는 단독 팬미팅을 시작으로 오는 5월 1일 제1회 슈퍼히어로 콘서트에 당당하게 참가해서 트로트 선배들 사이에서 밀리지 않는 존재감을 보여주게 될 텐데요. 빈예서의 존재감은 이번에 더트롯쇼 방송 후 동영상 조회수만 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 특히 이번 더트롯쇼에서 빈예서와 염유리가 함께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 미스트롯3 제작진과 틀어진 빈예서 그리고 정서주 절친으로 TV조선에 출연하고 미스트롯3 전속 매니지먼트와 계약까지 한 염유리가 어떻게 보면 한 프로그램에서 제대로 한판 붙었다고 볼 수 있는데 더트롯쇼 유튜브에서 올린 빈예서의 퇴근길 영상은 벌써 조회수 2만 회를 돌파했고 반면 염유리 퇴근길 영상은 이제 막 1,000회를 돌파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2만 회와 1,000회 숫자만 봐도 20배나 차이가 나는 대중들의 관심을 알 수 있는데 이 결과를 본 일부 대중들은 이렇게까지 조회수 차이가 날 수 있냐? 이러다 빈예서 방송에는 아무도 출연 안 할 듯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특히 빈예서랑 어쩔 수 없이 미스트롯3에서 이긴 염유리는 그 조회수 차이가 크게 대비돼서 염유리는 물론 염유리 절친인 정서주까지 앞으로 빈예서를 피하게 되는 건 아닌지 이러다가 혹시 빈예서가 왕따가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걱정까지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하지만 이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부분이 빈예서는 일단 아직까지 특정 소속사에 소속되지 않고 아버님께서 거의 전담 매니저처럼 붙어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더해서 빈예서는 TV조선 없이도 타 방송국 스케줄로 지금 꽉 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TV조선 미스트롯3 출신 가수들을 방송에서 만날 일도 거의 적을 거라는 예측을 할 수 있고 또 워낙 잘 나가고 바빠지다 보니까 미스트롯3 참가자들과 사적으로 만나서 뭐 놀고 친분을 다질 시간도 없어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알려진 빈예서의 4월 스케줄만 봐도 이미 너무 바쁘게 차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빈예서는 더트롯쇼를 시작으로 진품명품, MBN 불타는 장미단 녹화까지 출연이 예정되어 있는데 특히 불타는 장미단에 빈예서가 출연한다는 소식은 또 한 번 트롯 팬분들에게 충격을 주는 소식이었고, 불타는 장미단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기획한 서혜진 PD가 면에 가서 기획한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 후속 예능의 성격으로 불타는 트롯맨 탑7이 출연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TV조선 미스트롯3 출신이 출연하는 건 좀 어려운 방송인데요. 하지만 빈예서는 그 어려운 스케줄을 당당히 따냈고 서혜진 PD는 트로트 프로그램계에서 정말 큰손 프로이기 때문에 그런 서혜진 PD가 빈예서의 스타성을 미리 알아보고 지금부터 픽한 건 아닌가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TV조선에서 한마디로 팽당하고 이제 빈예서의 가수 활동은 어떻게 되는 건가 팬분들이 걱정하시는 시기에 이렇게 구세주처럼 서혜진 PD가 나타나서 빈예서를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시키는 것은 전체적으로 팬분들의 반응은 서혜진 PD가 보는 눈이 있다, 빈예서는 TV조선에서 벗어나서 더 잘 될 듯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서혜진 PD는 미스트롯 미스터트롯도 시즌0 계속 만들었던 만큼 불타는 트롯맨 역시 시즌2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만일 정말 서혜진 PD가 빈예서를 눈여겨보았다면 불타는 트롯맨 시즌2 방송에서 빈예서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역시 일부 팬분들 사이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불타는 트롯맨 시즌2는 확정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당장에는 빈예서에 밀려드는 스케줄에서 확실히 본인의 이름과 실력을 알리고 더 많은 팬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이 최선이고 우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면 감사하겠습니다.